고독이라는 병, 김형석. 직업선생과 인간선생. 지난해 늦은 여름 몇 분 안 되는 은사들을 모시고 중학 동창회를 야외에서 가진 일이 있었다. 군인 장교가 대여섯 명, 관공리가 두세 명, 의사가 3명, 선생이 5, 6명 정도 모였다. 노경에 이른 은사들을 중심으로 재학 당시의 회상들이 끝날 줄을 몰랐다. 그러나 이상한 건 같은 교실 한자리에서 공부를 해왔는데도 불구하고 20년이 지난 현재는 공통성이 전혀 없는 사람들이 되어버린 것이었다. 서로 즐겁고 기쁘기는 이를 데 없었으나 재학 시절의 얘기를 제외하고는 공통의 화제를 발견하기 힘들 정도로 생활환경과 분위기가 바뀐 것을 우리는 발견했다. 무엇이 우리를 이렇게 공감하기 어려운, 이제는 한자리에 같이 앉기가 어색할 정도의 관계로 만들어 놓았을까? 역시 직업이었다. 물론 다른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 것은 사실이나 한마디로 각자의 직업이 각각의 인간성을 바꿔버린 것은 분명했다. 이렇게 생각하니 우리의 젊음과 인간미를 빼앗아간 각자의 직업이 미워질 만큼 싫어졌다. 20년 동안에 군인은 군인이 되었고 실업인은 실업인으로 변해 있었다. 의사는 의사가 되어버렸고 나와 몇 친구는 콜콜한 선생이 되어 있었다. 사랑과 젊음은 다 어디로 가고 직업인과 직업인이 마주 앉아 웃고 있었다. 좀 더 솔직히 말하면 직업과 직업이 떠드는 것 같았다. 나는 이런 느낌을 갖고 나와 같은 직업을 가지고 있는 몇몇 친구들 및 다른 직업을 택한 동창들을 슬그머니 비교해보기 시작했다. 그것이 곧 이 사회 안에 있어서의 나 자신을 확인해보는 것 같았기 때문이다. 그러나 한 시간쯤 지난 뒤 나는 무척 쓸쓸해지는 나 자신을 발견하고야 말았다. 재학 시절에는 비교적 얌전하고 성적이 좋았던 친구들이 지금은 선생이라는 직업에 가장 초라한 모습을 하고 앉아있는 것 같아 보였기 때문이다. 나는 속으로 다음과 같은 형용사들을 붙여보았다. 가장 가난해서 몇 푼 안 되는 돈을 내놓기에도 겁을 집어먹어야 하는 인간들. 누구보다도 옹졸해서 남의 기분과 감정을 용납할 줄 모르는 위인들. 언제나 학생들에게 가르치는 버릇이 뼈에 배서 사회에서도 가르쳐야 한다는 캐캐묵은 관습을 버리지 못하는 성격들.
경제력도 생활력도 없으면서 도사리고 앉아 헛세를 부려야만 마음이 가라앉는 자기 과신의 인간상들. 사회가 부패했다고 비판하면서 개선할 능력은 전혀 없는 위선자들. 언제나 교육자라는 잠재의식 때문에 크게 웃지도 마음 놓고 울어보지도 못하는 정열 없는 인간들. 현실과 사회는 아무것도 모르면서 모든 것을 아는 것처럼 자부해야 하는 직업인. 이쯤 되자 나는 더 이상 생각하기가 싫어졌다. 다른 동창들 사이에 섞여있는 우리 선생들의 모습이 너무나 초라하게 느껴졌다. 게다가 다른 친구들과 잘 어울릴 줄도 몰라 자기네들끼리 모여 앉아 답답한 학교 얘기를 하고 있는 꼴은 더욱 보기가 싫었다. 누군가에게서 들은 선생 10년 해먹으면 세상이야 다 됐지 라고 하던 말이 머리에 떠올랐다. 모든 직업이 싫어졌던 나에게 선생은 한층 더 따분한 직업으로 느껴졌다. 민족의 장래를 위한다든가 내일의 일꾼을 기른다는 자존심은 선생들이 항룡 자유하는 말이다. 진리와 학문을 위해 산다는 신념도 그 하나며 실업인들의 활동이 민생 문제를 해결하고 있으며 의사들의 손이 얼마나 많은 생명을 취급하고 있는가. 선생들만 성적일 수는 없다. 선생들만 성직일 수는 없다. 나는 얼마 전에 언론계에 있는 졸업생을 통해 들었던 말이 생각났다. 사회생활을 좀 해보니까 제일 직업적인 냄새를 많이 피우는 사람들이 경찰과 선생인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선생님들이 더 불쌍해 보이기도 하고요. 정말이지 직업화된 선생을 남편으로 두고 일생을 보내는 주부, 가난과 훈계로 살아야 하는 아버지의 밑에 자녀들은 불행할 것 같기도 하다. 이런 생각을 한참 하고 있는데 쪽지가 왔다. 회비와 모임을 위해 얼마씩 돈을 내라는 것이다. 모두 10,000환, 5,000환, 적은 친구가 3,000환을 냈다. 내 생각 같아서는 2,000환만 냈으면 좋겠는데 지금까지의 체면을 생각해서라도 더 적게 적을 수는 없었다. 나는 눈을 들어 같은 직업에 종사하는 동료 친구들을 넘겨보았다. 그런데 다른 친구들은 다 떠들고 야단인데 선생님들은 모두 내가 받아들고 걱정하고 있는 쪽지를 주목하고 있지 않은가. 어지간히 걱정이 되었던 것이다. 나는 속으로 결심을 했다. 언제까지나 따분한 직업의식에 잡혀 있을 수는 없다. 그리고 쪽지에 5,000환을 적었다. 5,000환이 며칠 동안 근심거리가 되더라도 우선 오늘은 직업의 두루마리를 벗어야 할 것 같았다.
상당히 긴 시간이 지난 뒤 우리는 옛정을 나누고 은사들을 모셔다 드린 뒤에 제각기 헤어졌다. 같은 차에 탔던 K형이 H형, 우리 어디 앉아 얘기도 하고 헤어집시다 라며 나를 붙들었다. 역시 같은 직업을 가진 친구였다. K형은 나에게 이런 얘기를 했다. 며칠 전 K가 시간이 좀 있기에 이 다방에 들어왔더니 저쪽 구석에 S대학의 P교수가 젊은 여성과 마주 앉아 있더라는 것이다. 문제는 조용한 자리를 얻어 책이라도 잠깐 들치고 싶었기에 찾아가 앉은 곳이 바로 P교수의 옆자리였다. K를 본 P교수는 아주 당황한 듯이 얼굴이 빨개지면서 아, 이거 K선생 아니세요? 하며 인사를 하는데 어쩔 줄을 모르고 쩔쩔매더라는 것이다. K는 42살이 넘은 P교수가 약혼했다는 말을 들었으나 혹시나 싶어 오랜만입니다. 동행이 없으시면 얘기라도 좀 하고 싶었는데 라고 했더니 한층 더 당황한 P교수가 아니 뭐 대단한 동행은 아니고 그럼 인사를 해야겠군 하더니 약혼한 분이라고 겨우 소개를 시켜주더라는 것이다. 더 걸작인 것은 얼마 뒤 P교수는 그 여자를 먼저 보내고 잠시 떨어져 K선생, 오늘은 꼬리가 길어서 들켰는데 친구들한테 소문내지 말아주십시오. 이거 미안해서 하고 얼굴을 붉히며 나갔다는 얘기다. 나는 K형과 한참을 웃었다. 부모 없이 두 동생을 기르고 성가시킨 뒤 늦게 결혼을 하게 되면서 여러 번 친구들의 웃음거리가 된 P교수였다. 5년 전쯤에 어떤 여의사와 약혼말이 있었던 친구다. 방에서 맞선을 보는 기회를 만들어 주었는데 P교수는 얼굴도 들지 못하고 손수건으로 땀만 닦고 있었다는 얘기를 들었다. 선보기가 끝난 뒤 친구들이 그게 뭐야? 그래, 얼굴을 보기나 했어? 라고 물었더니 아, 못 보겠는데 얼굴을 들 수 없는 걸 어떻게 해? 하며 한숨을 쉬었더란다. 그 여의사는 답답한 교수를 보고 웃으며 갔을 것이다. 내가 이런 얘기를 추가했더니 K형에게서 돌아온 말이 걸작이었다. 그 양반이 학생가장을 할 때는 여학생들한테도 땅땅 구르더니 선생의 감투를 벗고 여자를 대하니 꼼짝 못하겠던 모양이지. 좋아, 그것이 인간이거든.
그렇다. 그것이 인간이다. 선생보다 귀한 본연의 인간인 것이다. 지금 확실한 기록을 가지고 있지는 않으나 어떤 책에서 읽었던 얘기다. 스페인 계통의 미국 철학자 산타야나라는 교수가 있었다. 예술 방면에서도 조예가 깊었던 그분이 정년이 다 된 어느 봄에 강의실에서 열심히 강의를 하고 있던 때였다. 문득 무슨 생각이 들었는지 강의를 중단하고 한참 교정을 내려다보고 섰다가 가방과 노트를 집어들고 그냥 밖으로 총총히 나가버린 것이다. 문가에 앉았던 한 학생이 선생님, 강의를 끝내시는 겁니까? 라고 묻자 그가 대답했다. 아, 나는 지금 4월을 맞이하러 나가는 길입니다. 그리고는 그대로 나가버렸다. 우리는 알지 못한다. 늙은 교수의 심정에 가득 찼던 그해 4월을 맞이하고 싶었던 감회를. 나는 지금 산티야나 교수의 그 마음을 짐작해본다. 사색과 저술의 모든 것을 잊고 있다가 교정에 담뿍 깃들인 4월에 이끌려 나간 그를. 나는 거기에서 직업선생이 아닌 인간으로서의 교수를 보았다. 우리는 때때로 이름 모를 고독에 붙잡힐 때가 있다. 이러한 고독은 그 어떤 사람을 만나서 풀고 싶은 고독이다. 그러나 한층 더 불행한 사실은 그때에 찾아가고 싶은 사람이 없다는 쓸쓸함이다. 찾아가고 싶은 사람들은 모두가 직업화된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들에게서 또 들어야 하는 정치, 사회, 교육, 문학, 학문들이 우리의 피곤한 기분을 풀어줄 수도 없을 뿐더러 더 복잡하게 만들기 때문이다. 직업화되지 않은 인간, 본래부터의 인간, 모든 직업의식을 깊이 숨겨 보이지 않을 정도로 원만해지고 풍부해진 인간이 참으로 그립다. 때때로 이런 기대를 채워보기 위해 예술인이나 종교인을 그려보고 찾아보는 일도 있는데 그것은 그들에게서 풍족하고 솔직한 인간성을 기대하기 때문이다. 그러나 최근에는 그마저도 내려놓았다. 예술인만큼 파쟁을 일삼는 이들이 없고 종교인들만큼 좁고 독선적인 태도를 가진 이들이 없어서다. 거기서도 직업화된 느낌을 강하게 받게 되는 것은 어쩔 수가 없다. 게다가 요즘에는 직장의 직업의식이 그대로 가정과 사회에까지 연장되기 일수다.
국장의 부인과 애들은 그대로 국장의 대우를 받고 과장의 부인과 자녀들은 그대로 과장의 행세를 해야 한다. 이 얼마나 답답하고 기막힌 세상인가. 참으로 인간답고 자유로우며 초탈한 인간성이 그립다. 어떠한 직업이든지 관계함이 없이 인간성을 인간성대로 지니고 있는 사람이 얼마나 그리운지 모른다. 차라리 먼 옛날 인간이 땅 위에 살기 시작했던 그때의 인간성이 그리워질 정도다. 만일 이렇게 고귀한 인간성을 그대로 지닐 수 있다면 직업이 무엇이든 만족할 수 있을 것이다. 그리고 이러한 인간성의 해방과 인격의 완성을 위한 길이 교육이라면 평생 선생으로 머문다 해도 불만이 없을 것이다. 사회의 정신적인 미화, 마음의 순환은 이로부터 주어지기 때문이다. 가능하다면 직업 선생보다 인간 선생이 되고 싶다.